<laughs> 역시 오미미미미미미미미 착해. 언니야 잘 잤어? 오늘은 왜 이렇게 대답을 안 할까? 언니는 역시 일어나자마자 츄르 하나 먹어야지. 그럼 츄르 먹으러 가볼까요? <laughs> 고고고! 뻔아, 츄르 먹으러 가볼까요? 고고고! <laughs> 츄르 먹으러 가자. 봐봐. 츄르. <laughs> 역시 넌 아침에 츄르 하나를 먹어야 돼. 옳지? 옳지! 깽판도 잘 치고 아주 좋아요. 자, 츄르 먹읍시다. 옳지, 좋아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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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츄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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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그릇을 또 던져놨어, 우리 뻔이가? 그릇을 왜 던져놨어? 잠깐만. 모래부터 정리해야 돼, 뻔아. 어? 왜? 아니, 그릇 던져봐, 방금 하던 것처럼. 왜? 왜? 아니야, 왜 그래? <laughs> 잘했어요.